다시 야옹야옹 고양이. 옳지. 자, 깡총깡총 토끼. 토끼 어디서? 토끼, 토끼. 옳지. 자, 코가 긴 코끼리. 코끼리 어디서? 코끼리, 코끼리. 여기서 코끼리 어디서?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. 옳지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꼴꼴꼴꼴 돼지는? 꼴꼴 돼지. 돼지. 돼지 어디 있어? 여기서. 돼지. 돼지 어디? 돼지. 꼴꼴 돼지. 옳지.
잘한다.
오, 자, 그 다음 여기서 우리 물에 사는 물고기. 물고기. 물고기 마지막. 물고기였어. 물고기. 오!
이야, 박수.
박수 쳐요. 다리 바르게. 다리 바르게. 다리. 옳지. 박수.
박수 짝짝짝짝.
짝짝짝짝. 가은이 제일 좋아하는 건 누구야? 어? 제일 좋아하는 거 없어? 엄마?